오늘 영상 좋아요가 천 개가 안 넘는다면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신 분들 중에 추첨 통해서 무려 한 분께 대박입니다. 오늘 이벤트 대박. 아직 출시도 안 된 퓨전아츠 한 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와! 대박! 시청자 여러분, 제가 세계 최초로 한국판 퓨전아츠를 구했습니다. 와, 내일 출시가 되는 건데 제가 출시도 되기가 전부터 구해버렸어요. 어쩌면 좋죠? 퓨전아츠 한번 꺼내보도록 할게요. <laughs> 그거 아시나요? 내일 드디어 퓨전아츠, 사실 일본에서는 한참 전에 출시가 됐는데 이십오 주년 때문인지 몰라도 어, 한국에서는 퓨전아츠가 밀렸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내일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출시 기념으로 제가 퓨전아츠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뭐요?
자, 오늘 영상 대박 영상. 내일 퓨전아츠가 나오면 미리 예행 연습, 대박 카드 뽑는 예행 연습을 하는 거죠. 자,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퓨전아츠인데 다양한 게 들어있네요. 여기서, 여기서 퓨전아츠잖아요. 뮤. 뮤 나올지도 몰라요. 이것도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까보도록 할게요. 폭염 워커부터. 제발. 와, 오늘 대박 카드 나오면 내일 대박 카드 나온다. 오늘 대박 카드 안 나오면 오늘 액땜하고 <laughs> 내일 대박 카드 나온다. 뭐 요런 말도 안 되는. <laughs> 자, 제발. 아, 그래도 오늘도 나오고 내일도 나왔으면 좋겠네요. 제발. 제발요. 백은으로 넘어갔습니다. 짠! 어! 버드렉스. 아니, 설마, 설마 한 장도 안 나오는 거 아니겠죠? 그래도 생각보다 팩이 많거든요, 지금. 어? 지금 뭐야? 쌍벽 파이터? 쌍벽의 파이터 나올지 모릅니다. 파치레곤! 제발, 제발요. 아! 아, 파, 파치레곤 맛집인가요? 파치레곤이고요.
연격입니다. 퓨전 아츠박스의 연격. 짠! 비크티니. 비크티니 나왔고요. 자, 창공 스트림입니다. 창공 스트림. 짠! 갸라도스. 마천. 마천으로 넘어갑니다. 오! 오, 대박! 대박! 이거 아니겠습니까? 대박입니다. 마천에서 스이쿤 슈퍼 레어! 스이쿤 슈퍼 레어 나왔습니다. 와, 내일 진짜 대박 치려고 하나요? 슈퍼 레어 한 장 나왔고요. 아, 사실 기대를 안 하고 있었거든요. 와, 스이쿤! 와, 스이쿤 맛집. 짜잔! 더스트나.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과연 퓨전아츠 우리 뮤가 나올 수 있을 것인지. 뮤! 퓨전아츠 이거 아니겠습니까? 퓨전아츠. 와, 뮤 뽑았고요. 됐습니다. 이 부적 같은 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카드를 뽑았으니까 내일 퓨전아츠에서 대박 카드가 나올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럼 저는 내일 또 영상에서 대박 카드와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장떡대였고요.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마쇼!